당신들 우리의 빛이에요.
주전 멘트 뿌이 뿌이.
정말
뿌이뿌이!
뿌이뿌이. 아, 도와줄게, 도와줄게.
뿌이뿌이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은 말을 다 담았다.
맞아.
정말.
가사가 그 저희 랩, 랩 중에도 저희가 활동했던 곡이 다 들어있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이게 그 사실 그 전부터 있어.
그렇다면 휘파람을 휘리 불고.
아, 저번에 비, 그 뭐야 빛이 되어줘 때, 아니 그 빛이 되어줘 때 마지막 어디까지 했지?
니난 니난 어.
상상의 나라로 맞아. 그 다음 노래가 뭐지? 평평. 그래서 Love Sign부터 있어.
이야.
아,
굉장히 굉장하다.
그 Love Sign 그 다음에 마치 동화 같아. 동화 별 동화가 들어갔지.
겨울동화.
그래서 날아갈 듯한.
그렇다면 휘파람을 휘불고
그 다음이 이렇게
굉장히 굉장하다.
여러분 한번 칭찬해 줍시다.
아프지?
하나, 둘, 셋. 칭찬해. 칭찬해. <laughs> 기분이에요.
끼가 아주 분출돼.
여러분 감사하고요.
오늘 즐거웠죠? 네! 저희도요.
저희도요. 항상 정말 고맙고 저 달을 잡아당겨 내 앞에 가져다 줘요.
오, 이거지? 오, 너무 무리한 부탁 아니에요? 그 추워. 달한테 가면 추워.
너가 썼잖아.
아, 그거. 그러네. 그러네.
너가 썼잖아. 네. 여러분 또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많았어요. 네. 그리고 내일 출근하시는 분, 오늘 그리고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너무너무 고마워요.
감사드리고 활동 이 주차 벌써 이제 마무리하는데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뭐 하고 싶은 멤, 말 있는 멤버.
어, 이 주차인데, 어, 뭔가,
울지 마.
나 어제 언니 결혼식에서도 안 울었는데. <laughs> 참았지. 아, 근데 이 주차인데 이렇게 뭔가 오랫동안 활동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팬들이 응원을 너무 열심히 해주고 그래서 뭔가 쭉 계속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활동도 같이 열심히 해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첫 정규지만 한 구 개월 정도 공백이 있었잖아요. 근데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요.
잡아줄게.
저희 라붐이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다음 주에, 아니 내일도 봬요.
네, 콘서트에서 만나요.
내일, 네, 내일 스케줄이 여러분 내일 바빠요. 모두 내일 바쁩니다. 여러분 내일 스케줄 세 개예요.
내일 밥 많이 먹어야 돼요. 네, 우리가 잘할게.
여러분, 네. <laughs> 내일도 함께 합시다.
네, 가는 길 조심하고요. 목 응원하느라 목 많이 아픈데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또 조만간 빨리 보고 봐요.
또 만나요.
안녕. 고생했어요 오늘도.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목 관리 잘하고 진짜.
고마워요.
우리 보러 와줘서 고마워요.
그러면 네. 그럼 인사할게요. 지금까지 라붐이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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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조심히 가요.
고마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조심히 가요. 우리 멀리서 온 여러분들도.
また会いましょう。
잘 가. 지, 조심히 가요. 안녕.
우리 가는 길 어디야? 저기야?
안녕, 조심히 가요. 안녕.
바이바이.
안녕.